오늘은 뭔가 좀 다른 기분 feeling 이젠 때가 된 것 같은 느낌.
<laughs> 귀엽냐 편집? 이게 사실 에이아이 아니에요.
I love you.
뒷녹음이에요. 다 같이 모여서 녹음했어요.
하늘에서 마침 눈이 내려 Now it's falling. 뭔가 잘 될 것 같은 예감. 하얀 거리마다 행복해 보이는 연인들. 이 밤은 어떤지 매번과 같은지 우리 시작해볼까.
오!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
와, 존나 좋아.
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.
오, 사실 그때도 조금은 기대했잖아요. 못 이기는
어, 이거 소스가 랩이다.
그런 네가 사랑스러워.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갈까요?
야, 머싸가 개맛있다.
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 많은 사람들 속에
<laughs> 씨발, 또 고음 셔틀이야?
너만 내 눈에 보여.
오, 존나 나같아 여기는.
눈에 보여. 너만 내 눈에 보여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
어?
예. 또박또박 연습하며 뚜벅뚜벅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
이건 에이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?
올해 선물은 나야 귀염의 루돌프 나.
오늘이야 메리 크리스마스. 조금만 더 용기 낼게. 그 순간이 지나버리면 널 놓칠지 몰라.
진심이 더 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 너와 나 영원히 크리스마스
오 뭐야 씨발. 어, 고음 셔틀 나쁘지 않을지도?
더 진심
널 놓칠지 몰라.
진심이 더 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바로 오늘
머싸가 개맛돌이네 리을 리을.
오, 창밖에 유후어로 뒤지는데요.
크리스마스니 너와 나 영원히 크리스마스
에 지린다.
많은 사람들 속에 너만 내 눈에 보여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
<laughs>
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예. 또박또박 연습하며 끄박 뚜박 걷는 발걸음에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
중력 캐리네.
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의 루돌프 나.
<laughs> 아이 그 가만히 듣고 있다가 개 터졌네.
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너만 내 눈에 보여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
아니 갑자기 박중력 난입 뭐야 이거. <laughs> 중력이 왜 이렇게 난입한 거야? 이 뭐야 이 새끼. <laughs>
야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예. 또박또박 연습하며 끄박 뚜박 걷는 발걸음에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의 루돌프 나.
아 박중력 진짜 개극해네 이 새끼. 여기서도 <laughs> 광대네 광대. <laughs> 아 아, 미친. 아니 근데 솔직히 이렇게 노래를 다 같이 불렀지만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중력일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중요한 거지. 다 같이 노래 불러도 이제 이렇게 중력이 파트가 이렇게 완벽하잖아요? 뭔가 이 <laughs> 개성적이잖아요? 어.
잘한 뭐야 이건? 악어 중력 머싸 너불 ManDeuk 크리스마스니까 에이아이 커버. 허허 참. 허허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게 뭐야?
오늘은 뭔가 좀 다른 기분
기분
이젠 때가 된 것 같은 느낌. I love you.
느낌.
하늘에서 마침 눈이
무슨 하나네?
내린 여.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
어, 괜찮은데? 나 어떻게 해놨길래?
내 눈에 보여.
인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예. 또박 또박 연습하며 끄박 뚜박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이 루돌프 나.
오늘이야 메리 크리스마스.
신고한다.